안녕하세요. 이번에 소개할 명소는 남해 보물섬 전망대 스카이워크입니다. 경상남도 남해군 삼동면 동부대로 720에 있습니다. 보물섬 전망대에 도착했는데요. 넓은 주차시설이 잘 갖추어져 있어 편안하게 이용할 수 있겠네요. 건물 외관이 원형이라 얼핏 보아도 전망대 느낌이 물씬 납니다. 보물섬 전망대는 등대의 모습을 형상화했다고 하죠. 아름다운 산과 푸른 바다가 만나는 곳이라 절경을 연출합니다. 전망대에서 밧줄에 의지한 채 스카이워크를 체험하고 있네요. 전망대로 가기 전 데크로드를 따라 해안까지 가보기로 합니다. 둘레길에는 산책하는 사람들로 붐비고 있군요. 산책길이 가파른 낭떠러지를 이루고 있어 미끄러지지 않도록 조심해야겠습니다. 옛날에 해안 경비를 하던 초소가 흔적만 남아있네요. 이곳에 군복무했던 사람들은 감회가 새롭겠습니다. 여기가 종점이라 더 이상 내려갈 수 없습니다. 산책로가 해안까지 연결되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청정 남해가 펼쳐주는 절경에 잠시 빠져봅니다. 이곳에서 일출이나 일몰을 바라본다면 더없이 환상적이겠지요. 이제 다시 보물섬 전망대를 향해 되돌아갑니다. 가파른 오르막길이라 이내 숨이 찰 정도입니다. 보물섬 전망대로 들어가 볼까요? 체온과 접종 QR코드를 확인하고 입장했습니다. 1층은 지역 특산물을 판매하는 매점이군요. 계단을 따라 2층으로 올라가니 클리프힐 카페가 있습니다. 3층 전망대로 가려면 카페에서 음료를 1인 1주문해야 한답니다. 억지 춘향격으로 커피를 주문했습니다. 바닐라빌라떼 가격이 7,500원이니 음료나 디저트 가격은 관광지라고 동네 커피숍보다는 비싸다는 느낌이 듭니다. 커피잔을 들고 3층 전망대에 올라왔습니다. 3층에는 넓은 유리판이 깔린 스카이 라운지가 있을 줄 알았더니 아니군요. 그냥 옥상이니까 사방이 확 트여 주변 경치를 감상하기 좋은 장소입니다. 2층 스카이워크를 걸어가는 장면이 내려다 보입니다. 유리판 폭이 넓지 않아 별다른 스릴을 느끼지 못하겠네요.
차 한잔 마시면서 잠시 휴식을 취해봅니다. 다시 클리프힐 카페가 있는 2층으로 이동합니다. 창밖에는 스카이워크 체험하는 모습들이 연출되는군요. 망설이다가 이왕이면 스카이워크 체험을 하기로 했습니다. 남해 보물섬 전망대 스카이워크 체험비 3,000원과 신발 대여비 2,000원을 합하여 5,000원으로 팔걸이에 비해서는 조금 비싸다는 느낌이 듭니다. 보호복과 안전장비를 착용하고 특수 후크로 고정한 다음 난간에서 버티는 동작을 간단히 익혔습니다. 투명한 스카이워크에는 난간이 없어 아찔할 것 같지만 이미 중국 여행 때마다 잔도나 스카이라운지 등을 많이 다녀 내성이 생긴 탓인지 무덤덤합니다. 더구나 1500kg을 지탱할 정도로 튼튼한 안전줄이 있기에 좁은 유리 바닥 위를 걷는 정도라 싱겁기 짝이 없습니다. 그렇지만 젊은이들처럼 공중으로 점프를 하는 동작은 흉내도 못 냈습니다. 유리판이 전망대 건물을 360도 빙둘러 한 바퀴 도는데요. 절벽 위에서 내려다보는 경치나 즐겨야겠습니다. 수려한 남해 바다를 한눈에 조망하기는 아주 좋군요. 조금은 허전한 남해 보물섬의 스카이워크 체험을 마쳤군요. 아참, 스카이워크는 날씨 사정에 따라 휴장하거나 운행이 중단될 수 있다고 합니다. 남해 여행을 온다면 색다른 체험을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창선대교를 건너 집으로 돌아갑니다. 우리 가족의 오붓한 남해 여행 1박 2일은 오래도록 간직될 행복한 추억이 될 것입니다. 권샘의 다음 이야기도 기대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세요. 감사합니다.